AI 교육이 무엇을 바꿀 수 있을까요? AI연구소에서는 학생들에게 최고의 AI 학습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교육 전문 기획자와 AI 엔지니어들이 모여서 국내 최고의 AI 학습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AI 교육의 핵심은 초개인화 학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홈런은 매일 1600만 건 이상의 학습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문제풀이 간의 오답, 문항의 특성, 학습 패턴 등 빅데이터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AI 학습을 통해서 수포자나 영포자는 사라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모든 학습을 개인별 지식 수준에 맞춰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이죠.
아이스크림 홈런은 AI 기술을 활용한 교육 트렌드에 맞춰 오래전부터 기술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세계적인 학회와 논문에서 인정받은 아이스크림 홈런만의 고유 기술 IDKT, 지식추적 AI 모델을 개발하여 초개인화 교육을 지원하고 있어요. 최근에는 챗GPT로 시작된 대규모 언어 모델 LLM 기술에 대한 연구와 상용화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학습 데이터와 교육 전문가가 분석한 상담 대화, 교육 콘텐츠들을 데이터화하여 교육 특화 AI 기술을 개발하고 있고요. 이런 교육 특화 AI 기술로 학습자들에게는 개인 맞춤 학습과 보다 밀착된 학습관리 대화를 지원합니다.